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TV 이선영입니다. 네, 2021년 성장 주도주를 찾아보는 시간 오늘도 좀 마련을 했고요. 오늘도 시장 이번 주 전망, 시장 전망과 함께 또 관심 종목 얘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장기 앞으로 2, 3년 동안 이익이 크게 늘만한 기업이라면 주가도 이익 느는 만큼 크게 오르면서 시장을 주도하게 될 텐데, 네, 앞으로 차별적인 성장과 함께 시장을 주도할 종목 오늘도 얘기를 드릴 텐데 잘 참조하셔서 지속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제 시장 얘기부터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지난주 시장은 또 주 초반에는 약세를 보였지만 주 후반에는 다시 좀 반등세를 보이는 흐름들이 좀 전개가 됐고요. 그래서 일단 주 초반에 이 코로나 3차 재확산에 대한 우려감 이런 것들이 좀 나오면서 특히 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확대되는 데 따라서 네, 유럽의 이런 또 봉쇄 조치 이런 것들이 좀 확대됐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 우려가 다시금 좀 불거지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 거기다가 또 연준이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이라고 할 수 있는 이 SLR을 면제 조치를 해줬었는데 이게 이제 이달 말 기준으로 만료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또 10년물 국채금리의 변동성이 좀 확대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보완적 레버리지 비율 SLR 같은 경우는 이 은행들이 국채를 포함해서 어떤 이 위험자산을 추가로 매입하기 위해서 자기 자본을 일정 수준 이상 보유하게 하는 규정인데, 지난해 연준이 이런 투자를 좀 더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주식 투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국채를 어떤 비율 계산에 넣지 않게끔 규제를 좀 완화해 줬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그 시한이 지금 3월 말 종료가 좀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좀 또 있었고, 거기다가 또 재닛 옐런 의장의 이 발언이 지금 3조 달러 규모로 대규모 인프라 투자 재원 마련 이런 것들을 위해서 증세가 필요하다 이런 또 발언을 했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은 또 증세 우려감을 또 올려줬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미국 민주당도 법인세율과 또 고소득자 소득세율 인상과 같은 다양한 증세안을 좀 검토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미국이 또 증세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또 시장이 우려가 됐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 외에도 좀 다양한 얘기들이 있었죠. 그래서 미중 갈등 얘기도 좀 있었고요. 거기다가 또 뭐 플러스로는 네, 터키 중앙은행의 총재가 해임했다는 소식이 있으면서 이 리라화가 급락을 좀 보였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또 리라가 좀 급락을 하니까 유럽은행들이 좀 금융 건전성에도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영향에 대한 우려감이 또 나와서 유럽 증시가 좀 흔들리는 이런 모습들이 있고, 근데 이게 또 주 초반에 시장에 또 영향력을 주는 이런 내용들이 아니었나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복합적으로 시장에 좀 작용을 하면서 주초반에 좀 약세 흐름들은 좀 전개가 됐고요. 그러면서도 그래도 지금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조금 선방하는 흐름들이 주초반에는 조금 이어졌었는데, 하지만 주 후반에는 다시금 코스닥이 좀 쉬고 코스피 종목들이 좀 더 주목을 받으면서 이런 미국의 대규모 부양책, 이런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이제는 조금 더 경기 민감형 기업들이 좀 더 상승세를 띠는 모습들을 전개를 하면서 네, 주 초반 대비 주 후반에는 코스피가 좀 더 강한 흐름을 좀 보여줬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 지난주 또 금요일 흐름 살펴봤을 때는 이 미국의 7년물 국채 입찰, 요게 지금 또 대기하는 부분들 지난주에도 좀 체크를 해놨었는데, 이 국채 입찰 부진 소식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또 경제지표 호조에 대한 또 뉴스가 있으면서 뉴욕 증시가 좀 상승세를 보이고, 네, 그러면서 또 저희 증시가 금요일 날 상승세로 마감을 했고요. 장 초반에 조금 약세였는데 오후장에 또 상승폭을 키워서 결론적으로는 또 상승의 흐름으로 또 이런 경제지표 호조를 띄었기 때문에 뭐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이제 대규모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특히 작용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듯 하네요. 네, 그래서 대규모 부양책 이런 부분들 기대감도 있고, 또 지난주 금요일에 뉴욕 증시도 또 상승을 했는데 이 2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가 0.1%로 상승을 했다라고 해서 시장의 전망치에 좀 부합하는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그래서 양호한 경제지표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전일 뉴욕 증시가 좀 상승해서 좀 마감을 했고, 그러면서 사실 오늘 증시도 기대는 됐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하지만 이제 오늘 저희 증시는 네, 반면에 하락세로 또 마감을 하면서 조금 쉬어가는 흐름, 뭐 크게 빠지지는 않았었고요. 그래서 오늘도 조금 변동성이 있으면서 약간 좀 약세 흐름에서 좀 마감이 됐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전반적으로 일단 시장은 코로나의 어떤 재확산 우려라던가 뭐 증세 뭐 이런 부분들 좀 우려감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미중 갈등에 대한 뭐 경계감 이런 것들까지 좀 여러 가지 얘기들은 있지만 여전히 경제 재개 기대감이 꾸준히 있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런 미국의 대규모 부양책이 지금 뭐 3조 원에서 한 4조 달러 규모, 그래서 한화로 봤을 때는 네, 약 3,400억에서 3,400조 원에서 4,500조 원 규모의 대규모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좀 높기 때문에 역시 또 이런 경제활동 재개의 기대감과 함께 또 이런 대규모 경기 부양에 대한 또 기대감 등 이런 것들이 여전히 또 깔려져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요게 이제 31일 날, 네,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대규모 부양책 관련된 연설이 좀 대기를 하고 있어서 이 점이 역시 기대되는 부분이 아닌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오늘장 좀 변동성을 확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최근에 이 CFD 계좌 관련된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CFD 계좌라는 것은 이 차액 결제 계가 가능한 거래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거의 뭐 파생 상품이라서 레버리지도 굉장히 높고 또 이게 이제 좀 공매도 성격도 좀 있는 그런 거래라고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또 증거금의 10배까지도 레버리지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종목 투자를 하더라도 10배까지도 베팅을 할 수 있는 상당한, 네, 이런 위험성을 갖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게 지금 이런 전문 투자자들 대상으로 좀 진행하는 부분이었는데 최근에 좀 자격 조건이 상당히 좀 완화된 자격 조건이 되었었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참여자들이 좀 늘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고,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왜 변동성을 시장에 좀 줬는가라고 좀 봤을 때, 이제 예탁자산 평가금액이 일정 수준으로 떨어졌을 때 반대 매매를 하면서 강제 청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좀 증시 변동성을 좀 확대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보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또 비과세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참여를 늘린 이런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이게 이제 과세가 된다라고 하면서 양도소득세 과세가 4월 1일부터 된다라고 하니까, 네, 그로 인해서 지금 양도소득세 과세를 피하려면 오늘, 네, 오늘이죠. 3월 29일. 그러니까 D-2일이라고 할 수 있는 3월 29일 오늘까지 팔아야지만 과세를 좀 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양도소 과세 피하기 위해서 오늘 좀 청산이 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장에 이런 단기 매물들이 좀 나온 부분들이 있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일 뉴욕 증시가 상승해서 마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장 저희 장이 좀 힘을 못 쓴 부분들이 이런 영향도 좀 있지 않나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당분간 또 시장의 좀 변동성에 있어서도 좀 완화될 수 있다 이런 기대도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CFD 계좌 매물이 오늘 좀 나왔던 부분들은 오히려 시장에 좀 긍정적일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시장에 또 호재라고 좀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라면 이외에도 일단 기업들의 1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4월부터는 이제 실적 시즌이 도래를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한 긍정적인 수급이 충분히 시장에 또 유입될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영업이익 전망치가 지금 1분기도 상향 조정이 되고 또 2분기 실적에까지도 좀 전망치가 상향이 되는 업종이라면 IT 하드웨어 쪽도 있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뭐 반도체라든가 네, 그리고 뭐 에너지주, 그리고 뭐 철강주, 그리고 운송주 등이 포함이 되면서 이쪽이 이제 1분기에 이어서 2분기 실적의 기대감도 좀 높아지는 쪽으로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지금 뭐 미국의 3조 달러 규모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확대 이런 것들을 좀 본다면 뭐 건설주나 철강주들도 계속 좀 관심 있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여전히 경기 회복 기대감이 여전한 것들을 감안한다면 지금 뭐 컨택 업종들 계속 관심 있게 보시면서 뭐 항공이나 여행, 카지노, 엔터, 유통 이런 정도들이 될 것 같은데, 뭐 기존에 제가 얘기 드렸던 이런 네, 업종들 위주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여기다가 이제 추가된다면 네, 친환경 차뿐만 아니라 이 친환경 정책의 수혜가 기대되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 이런 쪽들도 계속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오늘도 관련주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고요. 어떤 인프라 투자 기대감에 있는 종목들, 네, 미국의 대규모 인프라 투자 기대감이 있으면서 이제 건설이나 뭐 철강주들도 오늘 좀 강세를 띄었고, 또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어떤 뭐 태양광이나 뭐 풍력이나 이런 등등 기업들이 오늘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는데, 이런 기업들 계속해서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만한 종목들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좀 체크할 만한 일정들이 또 있다면, 경제지표 일정들은 지금 3월 31일 수요일에 중국의 3월 제조업 PMI 발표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전월이 한 50.6이었는데 지금 예상치가 51.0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상치가 51.0으로, 지난번 조사 기간에는 중국의 통화정책 중립 전환이 이슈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관련 이슈가 다소 완화될 수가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금융시장의 버블을 주장했던 마인 위원이 또 교체가 된 게 또 긍정적인 영향이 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4월 1일에는 이 한국의 3월 수출 지표 발표가 좀 있으면서 이 전월에 9.5%가 늘었는데 지금 이 예상은 14.8% 증가로 지금 수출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한국 수출 증가율이 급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요거는 좀 긍정적인 영향을 또 줄 수 있는 내용이 아닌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지금 미국 재정 정책이 확대가 좀 되는 상황에서 지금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의 활성화가 좀 나오고 있고요. 또 중국 경제를 대미 수출이 좀 이끌고 있는데 지금 한국 수출도 동반 확대가 좀 진행이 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미국의 1조 9천억 달러 부양에 따라서 연간 기준 보면 중국 수출이 600억 달러, 한국 수출은 100억 달러까지 좀 늘릴 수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니까 이런 점도 좀 긍정적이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의 3월 소비자 물가지표 이런 것들도 좀 발표가 되면서 전월은 1.1%가 성장을 했는데 지금 예상되는 게 한 1.7% 정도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이 신학기의 계절적 수요도 있고 백화점 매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로 인한 또 영향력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네, 그리고 4월 1일 목요일에 미국 3월에 ISM 제조업 지수 요게 좀 또 나올 예정인데 전월에 60.8에서 지금 시장 예상은 60.5 정도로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전월은 60.8이고 지금 이번 달 예상은 지금 60.5 정도 예상이 되는데 지금 수준이 좀 높은 수준으로 좀 예상이 좀 되고 있으면서 지금 확장을 지속할 수 있는 지금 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는 좀 확장을 좀 지속되는 것으로 예상이 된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4월 2일 날 금요일에는 미국의 3월 실업률이 좀 발표가 되는데 전월이 한 6.2% 수준이고 시장 예상은 한 6.0 정도로 예상이 좀 되고 있는 상태에 있고요. 그래서 실업률이 좀 감소되는 부분들은 또 오히려 좀 긍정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3월 들어서도 미국인의 이런 외부 활동들이 활발해지고 있고 서비스 부분의 고용 회복 이런 것들이 좀 예상이 된다는 점에서 또 긍정적인 또 실업률 발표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 경제지표 일정들도 또 시장에 또 영향력을 좀 줄 수 있는 내용인 만큼 관심 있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이번 주 시장을 좀 주도할 만한 종목, 오늘은 딱 두 종목만 얘기를 또 드려보면, 일단 지금 오늘도 시장 조금 쉬어가는 가운데서 일단 IT 종목들과 또 이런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도 오늘은 조금 특히나 이런 IT 중에서도 반도체 기업들이 조금 약세를 좀 띠는 모습들이 좀 있었고요. 그래서 이럴 때 또 쉬어갈 때 관심 있게 보면 좀 좋을 만한 종목이라고 판단을 해서 일단은 이 IT 부품 특히나 대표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기하고 오늘은 인텍플러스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삼성전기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삼성전자의 핵심 부품 업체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핵심 부품 업체로서 중장기 꾸준한 성장을 보여줄 만한 기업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특히나 최근에 이 MLCC의 수급이 IT 수요 회복과 함께 크게 나오고 있으면서 최근에 상당한 타이트한 수급이 전개가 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지금 MLCC라는 게 적층 세라믹 콘덴서라고 하죠. 그래서 반도체에 전류가 일정하게 흐를 수 있게 제어하는 핵심 부품으로서 지금 뭐 스마트폰이나 5G 또 전기차 성장에 따라서 고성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LCC 수요가 크게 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특히나 MLCC는 전장 수요가 회복이 되면서 지난해 3분기부터 상당히 지난해 하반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수요가 좀 타이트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서 이제 가격 인상에 대한 기대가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일부 지금 이 무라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일부 MLCC 가격 인상을 좀 진행을 했고, 네, 그러면서 이제 동사도 좀 수혜가 기대되는 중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5G 스마트폰의 출하량이 증가되고 있고 ITD 기기들의 이런 수요도 회복세를 띠고 있고요. 또 전장 수요가 회복되는 데 따라서 MLCC의 수급 불균형은 뭐 계속 좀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특히나 중국의 스마트폰 출하량이 빠르게 확대가 되면서 지금 2분기 이후로는 더욱더 수급 불균형은 심화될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수요가 워낙 또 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하반기 업황 호조가 기대되고 있는 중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MLCC뿐만 아니라 그래서 동사는 이 카메라 모듈 사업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패키지 기판 이런 사업들도 진행을 하는데 이런 모든 사업들이 다 기대가 되는데 카메라 모듈 같은 경우는 최근에도 보면 이 광학 10배줌의 folded 카메라 모듈을 개발해서 글로벌 스마트폰 업체 쪽으로도 공급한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또 folded 카메라 모듈 부분에서도 고성장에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지금 기판 부분도 패키지 기판에 지금 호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네, 이런 뭐 전 모든 사업 부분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단기적으로도 대만 업체들, 이 MLCC 업체들의 이 가격 인상까지 기대가 되는 점에서 동사에 대한 또 실적 기대감은 올라가고 있고요. 실적은 지난해가 한 6천억 순이익 기준 좀 기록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올해가 8,700억으로 최대 실적, 내년 9,700억, 내후년 실적도 나오는데 9,400억까지 예상이 되면서 최근에 실적 추정치 좀 더 상향이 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중장기 목표가가 거의 뭐 한 30만 원쯤 업계에서도 좀 예상이 되는데 지금 뭐 20만 원까지 좀 내려온 상황에서 뭐 상당히 좀 싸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최근 이렇게 좀 쉬어가는 구간이 좀 더 관심 있게 보셔도 될 만한 그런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18만 5천 원 이런 가격대가 최근에도 이렇게 좀 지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가격대를 살짝 좀 터치하고 있는 가운데 관심 있게 좀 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닐까 싶네요. 네, 외국인도 35% 비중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런 또 눌리는 구간에서도 외국인의 수급은 좀 들어오고 있는데 또 시장이 또 IT 기기, IT 업종 쪽의 수급이 뭐 다시 좀 돌게 될 텐데, 그래서 시장 수산물 장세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IT 종목들 움직일 때 삼성전기가 또 우선적인 흐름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도 이렇게 쉬어갈 때 관심 있게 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인텍플러스를 보셔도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인텍플러스 최근에 지금 반도체 장비, 특히나 이제 동사는 3D로 이런 외관을 검사하는 반도체 후공정 쪽이라고 좀 보실 수가 있는데, 네, 최근에 인텔에도 검사 장비를 독점 공급하면서 협력사로서 또 국내 기업들과도 협력을 좀 하고 있고, 그러면서 최근 인텔이 비메모리 투자 확대한다는 얘기가 또 있으면서 시세를 계속 좀 분출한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왔고요. 네, 근데 이제 요 며칠 동안은 약간 이런 반도체 장비 기업들도 차익 물량이 좀 뜨면서 뭐 시장 수급에 약간 영향을 좀 받으면서 좀 눌림목을 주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여튼 동사 같은 경우 그냥 상당한 기술력을 좀 가지고 있는 기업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 그러면서 이런 반도체 패키지 메모리 모듈과 같은 반도체 후공정 분야의 외관을 검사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반도체 웨이퍼 다음 공정부터 이런 조립 공정까지의 단계로서 이 mid-end 분야 쪽과 또 flexible OLED와 같은 디스플레이 쪽, 그리고 2차전지 분야까지도 좀 사업 영역을 좀 확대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이제 3D 외관 검사를 하는데 반도체 쪽도 하지만 최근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쪽이라던가 2차전지 분야까지도 좀 확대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지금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도 지금 뭐 호황이 지금 전개되는 중, 2차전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동사의 고성장이 기대되는 중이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특히나 이제 미국 인텔사로 차세대 패키징 EMIB의 독점적인 또 공급 진행 레퍼런스도 좀 있으면서 동사가 2022년 외관 패키징 시장 내 점유율이 지금 30에서 한 35%까지도 추정이 되고 있고요. 지난해 한 20에서 한 25% 수준이었는데, 네, 지금 2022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30에서 35%까지도 좀 확대된다고 하니까 그 정도로 또 성장이 또 기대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polychip ball grid array 시장에서도 지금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일본의 이 PCB 업체 이비덴사 쪽으로도 매출이 올해 1분기부터가 발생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의 상당한 기술력이 인정을 좀 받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또 성장세가 기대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2차전지 외관과 함께 검사 관련 이 자동차용 중대형 2차전지 외관이라던가 또 이제 검사 관련 공정 쪽에 장비를 납품을 하면서 이건 좀 삼성 SDI 쪽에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또 다른 배터리 업체 쪽으로도 또 확대 적용을 좀 한다라고 하니까, 네, 그런 점에서도 지금 네, 동사는 이런 2차전지 관련된 또 검사 장비 쪽 기대감도 좀 높아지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중장기 계속 성장이 좀 나올 것 같고요. 그래서 동사의 실적도 지금 지난해 보면 90억 정도 순이익을 기준으로 해서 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순이익이 2016년도에서 2018년도에는 좀 적자였는데 2019년 50억으로 흑자 전환했고요. 2020년도 90억 정도 기록을 하면서 이제는 뭐 안정적인 또 성장세를 보이면서 2019년도 2020년도에도 좀 실적은 고성장이 나왔고, 올해 예상되는 것도 130억, 내년에도 160억으로 실적은 계속 고정상태로 올해 내년 최대 실적 예상되고 있다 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중장기 목표가를 업계에서 뭐 35,000원 정도 좀 제시를 하면서 뭐 제가 좀 계산해 봤을 때는 뭐 4만 원대도 좀 나오는데, 중장기적으로는 뭐 그 이상의 목표가도 사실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라서, 네, 지금 뭐 24,000원에서는 충분히 중장기도 좀 싸다라고 보이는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처럼 이렇게 좀 눌리면서 눌림목을 주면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니까 뭐 충분히 눌릴 때 관심 있게 좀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봐도 지금 이렇게 좀 눌리는 구간, 이제 좀 지지가 될 만한 21선 라인 좀 터치를 할 것 같은데 관심 있게 좀 보셔도 좋을 만한, 또 단기든 중장기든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종목 또 시장 대비 또 시장을 또 주도할 것으로 기대되는 또 이번 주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만한 종목 얘기를 드렸는데 또 도움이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매일경제TV에서 성장 주도주만 공략하는 이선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